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교회에 마음껏 나와 예배를 드리지 못한 지 벌써 반년 이상이 흘렀습니다. 처음에는 교회에 가지 못하는 것이 허전하고 이상했었는데 어느새 익숙해지는 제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주일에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대신 온라인 예배를 드렸지만 그마저도 지켜지지 못하는 날들이 생기곤 했습니다. 그러던 중 오늘 드디어 수개월 만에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배가 시작되니 온라인으로는 느끼지 못했던 예배의 현장감에 너무나 감격스럽고 은혜로웠습니다. 나는 여기까지, 하나님은 지금부터 라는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처방전을 주시는데 그 말씀의 처방전을 나는 내 삶에 얼마나 적용했는지를 되짚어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고난 속에 주님의 뜻과 놀라운 기적이 있다 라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이제는 두려워하지 말고 제 삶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찾아 지혜롭게 이겨내야겠다라고 결심이 들었습니다. 저는 뮤지컬 배우로서 현재 제가 오를 수 있는 뮤지컬 무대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의 삶의 무대는 더욱 빛나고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수동적인 삶이 아닌 변화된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능력을 찾기를 기도해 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저의 가정 안에서도 새로운 비전을 찾고 예수님의 소망을 세상에 나타내는 저의 모습을 다시 꿈꾸어 봅니다.